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사면초가 윤석열 전쟁 위기 만들어 계엄령 꿈꾸나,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윤석열이 완전히 사면 초가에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든 윤석열이 대통령이 되든 문재인이 되든 박근혜가 되든 나라는 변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결국에는 고려 조선에 저 특수 계급층들이 권력을 쥐고 흔들고 결국에는 부정부패 속에서 권력 투쟁 속에서 멸망으로 가듯 결국에는 고통받는 것은 국민밖에 없다라는 부분을 끊임없이 말씀을 드리면서 대한민국도 이제 대통령, 국회의원, 또 각 장관들, 또 이 국회의장까지 다 국민 소환제 대상이 돼야 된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국민 일정수가 동의하면 국민투표에 붙여야 된다. 국민 주권 국가를 향해서 나가야 된다. 이런 말씀을 제가 끊임없이 드렸습니다. 지금 이 사면 초가에 빠져 있는 거예요, 윤석열이. 그러다 보니까 과거에 이재명이 사면 초가에 빠지니 단식을 통해서 돌파해 나간 것처럼 윤석열 대통령이니 전쟁 위기를 만들고 있는 모습이 아니냐. 지금 네타냐후라든지 또는 젤렌스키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지금 움직이고 있는 모습들, 또 미국이 움직이고 있는 모습들, 미국의 지금 국가 문제들, 이런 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달러 패권이라든지 세계 패권을 쥐기 위한 행동 속에서 지금 국제사회가 이런 지금 젤렌스키나 네타냐후라든지 또는 윤석열 이런 쪽으로 해가지고 이게 뭔가 이상한 쪽으로 흘러가고 있는 모습이 아니냐. 저는 그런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급격한 금리 인상 같은 경우에도 너무 이상하다, 제가 그런 비판을 끊임없이 해왔고, 대한민국은 지금 빨리 금리를 내려가지고 경제를 살려야 됨에도 불구하고 저 IMF의 간부 출신인 이창용 한국은행 이 총재가 저렇게 지금 우리 국민들이 죽어나가도 저런 태도를 보이는 거, 미국의 눈치를 보는 게 아니냐. 그리고 윤석열은 내팽개쳐주고 있는 거죠. 이재명도 국민 경제가 이렇게 붕괴돼도 당장 금리를 내려야 된다는 발언조차 하지 않고 있는 겁니다. 이게 정말 기가 막힌 대한민국의 상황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상황이 이 젤렌스키 같은 경우에도 계엄령, 동원령 90일 연장, 대통령 임기도 연장시키고 지금 이러고 있어요. 이 사실상 지금 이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전쟁도 완전히 피할 수 없는 그런 상황으로 몰려가는데, 저는 이 흐름을 보면서도 푸틴도 지탄을 받아야 되지만 미국도 지탄을 받아야 되고 이 젤렌스키도 지탄을 받아야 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정황들도 결국에는 미국의 세계 패권을 위한 아주 교묘한 움직임이 진행되고 있었다라는 것을 제가 전에 영상에서도 끊임없이 말씀을 드렸고, 지금 이 이스라엘군도 모든 가능성을 검토하면서 계엄령에 따라서 예비군 수만 명을 동원했고 앞으로도 수십만 명까지 늘려 남부사령부에 투입할 것이라고 이렇게 하고 있는 그러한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이 네타냐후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자기 정치적 위기를 전쟁 위기로 돌파하는 모습들, 이것도 많이 비난을 받아왔죠. 네, 민주당의 부승찬인 북한의 오물풍선 재개, 천공아달 한반도 통일 시나리오 아니길, 이런 기사가 나왔어요. 그래서 지금 이거 보게 되면은 이렇게 북한군이 오물풍선을 다시 날려보내고 탈북단체 전단살포 의도적으로 안 막고, 그리고 대북 확성기를 재가동하고 북한군 군사적 대응 이후 우리 군의 서해 해상 사격 등 군사적 대응, 출구 없는 치킨게임으로 상황 악화, 계엄령 선포, 천공이 예언한 2025년 한반도 통일 순으로 이 전개되는 게 아니냐, 이런 의혹까지 지금 나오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에요. 야권에서는 대북 확성기 방송 재개, 한반도 긴장고조, 윤 국면 전환용이 아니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거 지금 윤석열이 뭐 갑자기 무슨 뭐 석유가 나오네 이런 것들도 마찬가지고, 지금 사면 초과에 몰려 있으니까 수단과 방법을 안 가리는 것이 아니냐, 이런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과거에 이재명도 수단과 방법을 안 가리고 단식을 하면서 그때도 그 방탄 단식이다라는 비판을 받았죠. 지금 대한민국 국민들은 빨리 깨어나야 됩니다. 이 특수 계급층들이 권력을 쥐고 흔드는 이러한 사회가 아닌, 우리 국민들의 주권을 가지고 국민 투표 시민 발안제, 국민 입법제, 국민 소환제를 최대한 확장해 가지고 국민이 중심을 잡지 않으면은 언제든지 국제 투기자본과 국제 지배 세력들이 윗대가리들만 흔들어 가지고 우리 국민들을 위기로 몰아갈 수 있다는 것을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됩니다.